첫 번째, 비트코인의 사상 최고가 경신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원화 기준으로는 이미 최고가를 경신을 했습니다. 제가 이걸 캡처를 한 게 일요일이었어요. 8,970만 원을 찍었었습니다. 그 전에 가장 높았었던 게 2021년 11월에 고가 보시면 8,240만 원이었습니다. 8,240만 원 고가였던 게 쭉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와가지고 지금 8,970만 원까지 올라가게 됐는데요. 최고가를 경신을 한 거죠. 원화 기준으로는. 달러 기준으로는 아직 조금 멀긴 했습니다. 최근에 달러가 많이 올라갔죠. 많이 올라갔다 보니까 이 원화 대비는 올라가도 달러 대비는 여전히 고점을 넘기지 못하고 있는데 62,400불, 어제 일요일이죠. 일요일에 캡처를 한 건데 지금 68,000불까지 갔어요. 미친 듯이 오르고 있습니다. 요것도 지금 9,700만 원입니다. 9,300이 또 떨어졌어요? <laughs> 뭐야 그게? 장난 아니네요. 안 그래도 비트코인 한참 변동성 심할 때 그런 얘기 있었잖아요. 아빠 비트코인 1비트코인만 사주세요 했을 때, 아니 무슨 장난치는 거, 그런 4,700만 원짜리를 어디서 그렇게 쓰려고 하는 거니? 너 이 8,900만 원짜리 돈이 있어? 그런 얘기하면서 가격이 변하는 우스갯소리가 있기도 했었는데 지금도 또 여전하네요. 어쨌든 가장 고점이었을 때가 68,990불이었습니다. 요거를 넘기는 게 목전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것도 제가 좀 전에 본 게 최고점이 68,200불인가 까지 본 것 같아요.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뭐냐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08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다들 아시고 계시죠? 직접 경험을 하지는 못했어도 이런 게 있었다라는 건 다들 아시고 계실 텐데, 중앙정부에서 발행하는 화폐에 대한 값어치가 제대로 책정되어 있는가에 대한 중앙에 집중된 권력이 믿어도 되는가에 대한 의문을 가지게 만든 사건이었습니다. 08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이후로 나카모토 사토시라는 가명을 쓰는 사람이 중앙 집권화된 화폐 시스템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 IT 기술도 많이 발달을 했으니까 각자의 서버 장부를 기록해놓고 장부가 서로 증명이 될 때 제대로 된 가치를 인정받는 그런 화폐 시스템을 구축해보자 라고 논문을 하나 내면서 만든 게 비트코인이라는 거였습니다. 비트코인의 채굴 가능한 최대 한도는 2100만 개로 정해놨어요. 초기에는 엄청나게 빠르게 채굴이 됐었는데 지금은 거의 1900 몇십만 개까지 채굴이 돼 있는 상황입니다. 채굴 속도는 점점 느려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있는 코인들 가지고 거래를 하게 되는 시스템이 형성이 된 거죠. 제가 뭔 소리 하나 싶으실 수도 있는데 굳이 이것까지 자세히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이런 게 있구나. 결국은 비트코인이 추구하는 바는 중앙집권 체제에서 벗어나서 각각의 개인이 주인이 될 수 있는 탈중앙화가 코인이 추구하는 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탈중앙화라는 게 모토이다 보니까 내가 만약에 하드디스크에 코인을 1000개든 10,000개든 가지고 있다, 요거는 정부가 알 도리가 없는 겁니다. 정부의 시선, 권력자의 시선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비트코인이 어디에 이용이 됐냐면 어둠의 경로에서 이용이 많이 됐었습니다. 옛날부터 2010년대 초반 요때부터요. 다크웹, 딥웹, 검색 엔진으로 안 뜨는 그런 사이트들, 이상한 것들을 거래하는 그런 사이트들에서 비트코인을 거래 수단으로 많이 썼었어요. 지금 전 세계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높은 코인 10개를 쭉 나열을 한 겁니다. 비트코인이 시총이 1조 2천억 달러에 달하게 됐습니다. 지금 가치로 따지면 62,000불이었는데 지금 68,000불까지 갔으니까 한 뭐 1조 5천억 달러 정도 되겠죠. 어쨌든 재밌는 거는 요 코인의 성격이 뭔가에 대해서 사람들이 아직까지는 답을 못 내리고 있다는 거예요. 금융시장 참여자들이 회계 거래를 할 때조차도 채권은 안전자산으로 분류를 합니다. 물론 신용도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긴 하지만요. 그리고 주식은 위험자산으로 분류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자산의 성격을 정해놓고서 안전자산은 경제 위기가 와도 크게 돈 잃을 가능성이 없는 것들을 안전자산이라고 보는 거고, 경제 위기가 왔을 때 돈 잃을 가능성은 크지만 성장할 때 내가 그 이익을 취할 수 있는 거는 위험자산, 이렇게 이제 구분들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코인이라는 거는 아직까지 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이 정체성을 확실히 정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갈팡질팡을 하고 있어요. 불과 2020년 이전까지만 해도 금이 움직이는 모습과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가 2020년 이후에 움직이는 모습이 조금 바뀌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이전까지는 지정학적 위기가 있을 때 확 올라간다거나 18년, 17년에 미중 무역 분쟁이 터졌을 때 갈등이 고조되고 있을 때 비트코인이 올라가는 이런 상황이 발생을 했었는데 2020년 이후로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엄청나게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금은 2020년 이후로 계속 횡보를 했거든요. 비트코인은 왜 올랐냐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디지털 금이라고 불릴 정도로 금과 비슷한 모양을 보여줬던 게 최근에는 다른 모습을 보이는 이유가 2020년에 제로금리가 됐습니다. 제로금리가 되고 나서 이렇게 급등을 하게 됐었죠. 요거의 성격은 뭐랑 더 비슷하냐? S&P 500이나 좀 더 깊게는 나스닥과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2020년 이후로부터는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위험 자산으로서 인식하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2020년 이후로 나스닥이나 S&P 500이 왜 올랐냐를 물으신다면 제로금리 속에서 수익을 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고민하다 보니까 성장하는 기업들밖에 없겠구나 시장 참여자들이 생각을 했고, 그래서 S&P 500이나 나스닥으로 자금이 몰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만큼이나 성장할 시장이겠다라고 투자자들이 판단을 했던 게 비트코인이기도 했었다는 거죠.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2020년 이전 제로금리가 오기 이전에는 디지털 금이라고 해서 금과 비슷한 성질을 보이고 있던 놈이 2020년 이후로는 금이 아니라 나스닥과 비슷한 모습을 띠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금리가 한참 올라가고 있을 때 나스닥이 엄청 빠졌었잖아요. 비트코인 또한 나스닥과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나스닥이 오른 거에 비해서 지나치게 높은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급등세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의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제 생각은 뭐냐면요, 다시금 2020년 이전에 지정학적 리스크를 반영하는 자산으로 돌아간 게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요, 워렌 버핏이 버크셔 해서웨이가 TSMC의 모든 주식을 팔았었습니다. 2023년 5월에요. 왜 팔았냐면 양안 관계가 계속해서 악화되고 있는 모습에서 전쟁 리스크를 생각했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는 와중에 2021년 3분기에 중국 집값이에요. 파란색이. 하늘색으로 표시된 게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터질 당시에 미국 집값입니다. 그리고 1991년 버블이 붕괴될 때 일본 집값입니다. 요것들의 집값보다 더 가파르게 떨어지고 있는 게 중국의 집값이라는 거예요. 2차 대전이 발발하게 됐을 때도 독일 내부에서 인플레이션이 엄청나고 문제가 되게 많았었잖아요. 독일 국민들을 규합시킨 게 히틀러가 외부 세력이 잘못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서 독일 사람들을 나치 세력으로 규합할 수가 있었던 거거든요. 시진핑은 꽤나 높은 정치적 리스크에 접해 있는 상황이고, 그러는 와중에 중국 증시도 계속 빠지고 있고 홍콩 증시도 마찬가지고 중국 부동산도 계속 빠지고 있다 보니까 중국의 인민들은 투자할 곳이 비트코인밖에 없지 않나 라는 개인적인 생각도 좀 드는 건 있어요. 그러는 와중에 이 리스크가 점점 확대되는 지정학적 리스크를 반영하면서 비트코인이 상승하는 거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저는 들고 있고요.
그러는 와중에 이 가자 전쟁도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지금 예루살렘과 팔레스타인, 가자지구 하마스 간의 전쟁도 지금 일어나고 있고요. 이 부분에서 이스라엘도 사실은 미국이 세워준 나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이 이스라엘과 중동의 전쟁이 저는 미국과 중동의 전쟁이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생각도 조금은 들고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미국과 중동 간의 갈등 또한 계속 확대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뿐만 아니라 지금 러시아에서도 되게 웃겨요. 유럽의 라트비아인가 어떤 나라가 우리 우크라이나의 파병을 검토해 보겠다라고 하니까 푸틴이 우크라이나 파병하면 핵 쏜다? 라고 <laughs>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핵 쏜다고 하니까 다른 유럽 나라들이 아니야, 우리 그런 거 검토한 적 없어 라고 지금은 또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여기도 갈등이 계속해서 심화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북한에도 봄이 오는 겁니까? 자유민주정당이 창당이 됐답니다. 주도자가 중등교사였는데 처형이 되기는 했습니다. 어쨌든 간에 북한이라는 사회에서 자유민주정당이 생겼다는 것 자체가 북한도 내부에서 갈등이 되게 심하게 일어나고 있다라는 말씀이 될 수도 있고, 김정은이 최근에는 남북이 동족이 아닌 두 국가라고 규정을 하고 우리 통일 이제 안 할 겁니다. 북한 사이트나 사진 같은 거 보면 한반도 사진이 걸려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한반도 사진들 다 없앴습니다. 남한과 다른 길을 가겠다라고 김정은은 선언을 했고, 최근에 김정은이 정치적 행보 중에 신기한 게 있는 게 지역 발전을 잘 못 시킨 것 같아서 송구스럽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김정은이 송구스럽다라는 말을 하는 것 자체가 이 처음 있는 일이거든요. 그런 말을 했다는 것 자체가 어떤 정치적인 리스크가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고 있습니다. 여러 나라들에서 갈등이 지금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중국, 대만뿐만 아니라 러시아, 유럽도 그렇고 중동과 미국 간에도 그렇고 심지어 우리나라와 북한 간에도 계속 정치적 갈등, 그러니까 지정학적 갈등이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지정학적 갈등이 생기는 또 근본적인 이유는 뭐냐? 경제 위기가 내부적으로 무너지는 걸 막기 위해서 외부로 적을 돌리는 이슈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외부의 갈등이 생기는 원인 자체가 결국 내부적인 경제 위기에서 촉발됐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확실한 건 아니지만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암호화폐가 오르는 것들이 다시금 지정학적 위기에서 기인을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전통적으로 지정학적 위기를 가장 잘 반영하는 게 금이거든요. 근데 금이 최근에 많이 횡보를 하고 있었고, 아무래도 이제 금은 되게 무겁잖아요. 비트코인은 수조 원치를 갖고 있어도 그냥 그 하드디스크 하나만 들고 다니면 되잖아요. 금은 수십억 원어치도 들고 다닐 수가 없다는 거죠. 너무 무거우니까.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최근에는 이 지정학적 리스크의 금 대신에 대안이 비트코인이 아닌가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서 금이 좀 횡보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비트코인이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잠깐의 시차를 둘 수는 있겠지만 금도 매력적인 자산이 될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걸 만든 게 토요일 일요일이었는데 이때 이제 이렇게 캡처를 했는데 지금 2130불까지 올라갔어요, 이미. 저는 비트코인 투자에 대해서는 회의적인 것 같아요. 제가 회의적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비트코인 자체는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해킹당할 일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하지만 비트코인을 거래할 수 있는 거래소는 충분히 해킹될 수가 있거든요. 이거 웃긴 거죠. 비트코인 자체는 해킹될 수가 없는데 거래소가 해킹될 수가 있답니다. 그러니까 북한이 비트코인 해킹했다, 전부 다 그냥 거래소를 해킹한 거거든요. 비트코인을 거래소를 통해서 거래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제도적인 보호를 받을 수 있을까라는 걸 물어봤을 때 아닐 것 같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나마 믿을 수 있는 대안으로서 코인 대신 살만한 거는 금이 제일 좋은 수단이 아닌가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리를 조금 드리자면요. 최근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며 원화 기준으로 사상 최고가도 경신한 비트코인, 달러화 기준으로는 아직 고점에 한참 못 미치지만 도달하는 것은 시간 문제일지도 모릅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진짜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대부분 가치 저장 수단이 그렇듯 비트코인의 가치 또한 인간의 허구를 믿는 능력의 발현입니다. 솔직히 비트코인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차라리 금으로는 전도율이 높다 보니까 반도체를 만드는 데라도 쓰지만 비트코인으로 할 수 있는 건 진짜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걸 가치 있다고 믿으니까 그게 가치가 있어지는 거죠. 원래 지정학적 위기 때 가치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근 3년간 위험자산과 커플링이 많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최근 러시아, 유럽, 미국, 중동, 중국, 대만, 한국, 북한 등 각 곳에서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는 중입니다. 작금의 상승세는 다시금 지정학적 위기를 반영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모습을 많이 볼 수가 있고요. 전통적으로 지정학적 위기를 반영해오던 금이 여태 실망만 계속 줬었는데 미워도 다시 한번 바라볼 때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